존버가
쉬운줄 알았는데 꽤 어렵구려.
힘들면 그만해도 되는데.
그만하는 건 언제든 할 수 있으니 오늘은 하지 맙시다. 오늘은 걷던 쪽으로 한 걸음 더.
그대 생각 하나 내게 물어옵니다.
가만입니다. THE시저입니다. 목요일 장 마감은 횡보의 장, 금요일 pce 발표를 앞두고 완벽하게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해줬죠. 금요일에 pce 발표가 9시 반에 공개가 되었고 노무라의 예상치와 비교적 일치하는 모습. 근원 PCE는 예보와 동일하게, YOY도 예보와 동일하게, 헤드라인 PCE는 예보보다 살짝 낮은, 그러나 YOY 연간 대비는 예보와 동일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괜찮은 발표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개인 소득은 예보보다 조금 낮게 나오고 개인 지출은 예보보다 오히려 높게 나오는 결과를 보여주었죠. 소득이 낮은데 지출은 높아졌다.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미국은 미국인들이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비율과 금액이 좀 더 높습니다. 미국은 금융 선진국이기 때문입니다. 소득이 낮아졌는데 지출이 높아졌다는 것은 앞뒤가 좀 안 맞는 말이잖아요. 23년과 24년에 미국 주식시장이 상당히 가파르게 오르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오고 단기간에 벌은 돈을 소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밖에는 판단할 수가 없는 결과입니다. 뭐 어쨌든 그래도 pce 물가지수는 예보와 거의 동일하게 나오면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긴 했으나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러나 이어지는 파월의 연설에서 파월은 다시 한번 헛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다. 저번 cpi 발표 때만 해도 갑자기 비둘기, 조류로 변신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려줬던 이 파월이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말을 바꿔버리는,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은 현재 월요일 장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좋지 않은 시각을 갖게 되었죠. 기사를 자세히 살펴보니 금리 인하를 너무 빨리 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수 있고 금리를 인상해야 한다. 혼란스러울 것. 당연한 말이죠. 이걸 감안하여도 파월이 저번에 비둘기적인 언행을 펼쳤는데 오늘은 다시 또 원론적으로 돌아가는 말을 해주었죠. 그리고 현재 수준의 금리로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는다 라고 선을 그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현재 금리 인하를 안 해도 경제는 탄탄하니 굳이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다. 너만 괜찮지 파월. 너만. 파월이 정치에 휘둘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은퇴해야죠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죠. 기준도 없이 언행을 쉽사리 내뱉는 파월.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주식을 떠나서 파월이 이제 내려올 때가 됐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연준의 의장이라면 소신 있는 발언과 일관적인 발언을 해서 파월의 입만 바라보고 있는 시장 참여자들에 대한 신뢰를 줘야 되는데 이렇게 말을 바꿔버린다. 굉장히 기분이 좋지가 않네요. 파월은 또다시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대파로 변했습니다. 대파. 라면에 이게 송송 썰어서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좀 맛이 괜찮죠? 라면에 넣어 먹어버리고 싶네요. 파월 때문에 몇 개월째 라면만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공포지수 체크하겠습니다.
71이고요. 공포지수가 71, 연초부터 끝없이 위로 달려온 미국 주식에 매우 피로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PCE 결과는 노멀하게 나왔는데 그 이후 파월의 매파적인 연설로 만약 금요일 장이 열렸다면 PCE 발표 후 프리장 급등, 본장의 파월 연설 후 마이너스 2% 정도의 이말레 장이 펼쳐지면서 수많은 개미들의 단기적인 손실이 나는 장이 펼쳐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타로는 아니잖아요. 하루하루 급등락을 반복하는 맞출 수 없는 데일리 단타에 심취하지 마세요. 길게 보고 우상향을 하는 것에 베팅하세요. 파월이 있으나 없으나 미국은 우상향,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감정 소모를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승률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여도 존버가 쉬울 줄 알았는데 꽤 어렵구려. 하지만 24년은 대통령 선거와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는 겹호재 에 년도 어나우 그리고 어코우. 주식의 매도 타이밍 참고하시고요. 주식의 매수 타이밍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스닥 1배지수 QQQ 차트 주봉입니다. 24년 3월 4주차는 0.53% 하락하는 좋지 않은 한 주였죠. 길게 보면 천장을 뚫지 못하는 한 달 이상의 횡보장 굉장히 필요합니다. 나스닥 1배지수 QQQ 차트로 보는 주봉 희망회로 시간. 희망회로는 일주일에 딱 하루만 돌립니다. 10년 코로나 이후의 대상승장은 주봉 87개 609일 동안 141% 상승. 현재 어떻습니까? 현재 주봉 64개 447일 동안 68% 상승. 앞으로 주봉 23개 72% 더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보다 지금 못한 게 뭡니까? 양적 완화 물론 없죠. 하지만 AI와 대통령 선거, 주식시장이 단기적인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결국엔 다시 전고점을 뚫어버리게 만들어 줄 겁니다. 본인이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키움전사의 주간 동향입니다. 3월 28일은 테슬라 1위고요. 갑자기 올라오는 팔란티어 테크, 별명이 빨랑티어, 괜찮은 별명이죠. 그리고 ARM 올라와주고 있고요. 테슬라가 주간 순매수 1위에 잡히면서 테슬라가 또 살짝 조정을 받았죠. 제가 주간 순매수 동향을 굉장히 자주 체크는 하는 편인데 물론 이걸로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 동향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현재 뭐를 개미들이 FOMO에 시달려서 급격히 사고 있느냐라는 것을 판단할 때 키움전사의 순매수 일간 현황이 제일 좋더라고요. 상당히 높은 확률로 갑자기 개미들이 몰리는 곳에는 결국에는 살짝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간 순매수 엔비디아 부동이 1위, 그리고 테슬라 여전히 상위권에 올라와주고 있고 TQQQ가 3위에 올라와준 것은 좀 좋지 않은 상황. 월간 순매수 soxl 1위라는 것은 좋지 않은 상황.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레이지와 BTX 여전히 상위권에 노출되어 있네요. 작전이 상당히 노출되었다는 거죠. 다음 주 주요 일정입니다. 주요 일정 화면을 좀 화사하게 바꿔봤습니다. 벚꽃이 휘날리는 봄이기 때문입니다. 4월 1일은 홍콩 휴장이고요. 차이신 제조업 PMI 발표가 있습니다. 4월 2일 화요일은 한국 CPI 발표, 그리고 미국 졸트 보고서. 미국 졸트 보고서를 항상 유심히 제가 보고 있는데 상당히 추세 전환의 트리거가 되는 보고서죠. 졸트 보고서의 신빙성이 좀 낮더라고요. 보니까 일시적으로 주가를 출렁이게 할 수 있는 지표는 되지만 졸트 보고서 자체의 신뢰도가 낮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졸트 보고서로 만약에 시장이 큰 조정을 받는다면 그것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일시적인 출렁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제 경험상 말씀드리는 거고요. 절대적인 참고사항은 아니니 알아서 걸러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4월 3일 유럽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고요. 차이신 서비스업 구매관리지수, 미국 ADP 고용보고서 발표 예정입니다. 4월 4일은 일단 4월 3일에서 4일로 넘어가는 새벽 1시에 파월의 연설이 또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 1, 2, 3일에 조정장이 나오고 다시 파월이 여기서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게 된다면 파월은 진짜 신뢰도가 낮은 인물로 분류가 될 겁니다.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으며 유럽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 예정입니다. 4월 5일은 중국 휴장이고요. 다음 주는 홍콩과 중국이 굉장히 많이 휴장을 하고 있네요. 미국 3월 고용보고서 발표 예정이고요. 미국 암학회 AACR 학회가 시작이 됩니다. 국장의 암 관련주가 상당히 또 이 학회의 상황에 따라서 요동칠 것 같습니다. 공포지수 매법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쓰레기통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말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쓰레기통에 버리는 물건은 무엇입니까? 필요 없는 것을 버리는 거죠. 다시는 꺼내지 않을 것을 버리는 겁니다. 제 무료 구독자방에 이렇게 단축키를 설정해 놨습니다. 쓰레기통. 지금 당장, 내일 당장, 이번 달에 당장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쓰레기통에 넣으세요. 무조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만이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워렌 버핏도 이렇게 합니다. 당장 부자가 되겠다는 마음을 쓰레기통에 처박으세요. 그런 마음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 이번 달에도 수많은 사람, 올해에도 수많은 사람이 퇴출되고 또 새로운 사람이 유입되고 잘 버티고 남아있던 수익을 유지하면서 남아있는 자들은 계속적으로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남아있는단 말이죠. 한마디로 이런 마음을 가진 밑에서 받쳐주는 하위권 자들만 계속 물갈이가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욕심을 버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 방법을 쓰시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이러한 썸네일로 올린 영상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처음 제가 22년 말 23년 초에 투자 금액이 약 5천만 원이었습니다. 제 투자 시드가 5천만 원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현재 제 모든 주식 계좌를 합친 토스에서 통합적으로 볼 수가 있더라고요. 현재 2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인 계좌도 있죠. 약 3개 정도의 코인 계좌를 갖고 있습니다. 다 합치면은 약 6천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저는 24년이 어코우, 어차피 코인도 우상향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것은 24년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25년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코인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미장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 계좌의 이 시드들은 전부 미장에서 번 돈으로 배치했습니다. 한마디로 전부 다 미장에서 번 돈이기 때문에 다 잃어도 되는 거죠. 그렇게 코인을 홀딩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22년 말 23년 초에 5천만 원이었던 제 시드가 현재 다 합치면 2억 5천이 넘습니다. 쓰레기통이요. 지금 당장, 내일 당장, 이번 달 당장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쓰레기통에 넣으세요. 쓰레기통에 넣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라고요. 여러분, 짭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풋앤콜 옵션 체크하겠습니다. 0.759요. 강세장을 뜻하는 0.80 아래이고요. 현재는 파월의 발언으로 다음 주에 시장이 왠지 좋지 않을 거라고 예상되는 시점이지만 다음 주 언젠가 다시 장이 좋아진다고 하면 굉장히 확률은 희박하지만 0.70 아래로 내려간다고 하면 우리는 다시 야간에 부분 매도를 실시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환율 체크하겠습니다. 환율은 살짝 내려오면서 음봉으로 마무리해주지만 여전히 넘어서는 안 되는 빨간색 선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긴장해야 될 시기입니다. WTI 국제유가 상승 추세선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반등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바로 반등해주는 모습. 국장이 그 종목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US100 CFD 나스닥 지수 천장을 두드렸다가 계속적으로 아주 미세하게 내려오면서 21선 근처에서 주차를 한 모습. 뭔가 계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계기가 없네요. 엔비디아는 살짝 좀 보합권으로 마무리해주면서 21선에서 또 주차를 하는 모습. 모든 주식은 21선부터 시작을 합니다. 21선 위로 올라와주면서 급등을 시작하고요. 21선을 이탈하면서 급락을 시작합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24년 초에 21선 위로 강하게 쏘고 그때부터 단 한 번도 21선을 이탈한 적이 없어요. 현재 미국 주식의 총대장이죠. 시총은 총대장은 아니지만 성장 속도는 완벽한 총대장이 엔비디아입니다. 그러한 엔비디아가 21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던 엔비디아가 21선을 다음 주에 이탈을 하게 되면 굉장한 후폭풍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TQQQ 21선에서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모습. 상승 추세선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TQ의 이제 급격한 상승은 조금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된다. 뭐 그렇게 부정적이나 낙관적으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긴 시간이 흐르면 다시 TQQQ는 우상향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oxl 21선 밑에서 5일선을 지지받고 21선을 다시 터치해주는 모습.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21선에 있는 거죠. 엔비디아의 방향에 따라서 soxl의 운명도 결정되는 거죠. bulz 결국 노예가 되기로 선택을 했군요. 상승 추세선의 바로 위에 주차하는 모습. bulz는 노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조금 상당히 좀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무리를 해주었죠. 하지만 5일선 위에 정확히 주차해준 모습. 21선을 위로 꺾으려면은 계속 여기서 내리지 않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횡보를 해주면서 21선 이 선을 평탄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처럼요. 평탄하게 만들어줘야 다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막 올라가는 일은 없을 거고요. 일단은 좀 더 횡보를 해주는 흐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봉 RSI는 올라가는데 주가는 내려오는 RSI divergence는 뜬 지 오래됐고요. 그 divergence의 결과로 약간의 상승을 이뤄낸 상태고요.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가 제 계좌에 있어요. 있는데 그냥 없는 걸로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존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한번 도와줘라. 숏의 보조지표. 일단 SOX 같은 경우는 여전히 stochastic K값이 D값 아래에 있으나 약간 하락의 각도를 트는 모습. S, QQQ 같은 경우는 stochastic K값이 D값을 터치할랑 말랑 하고 있어요. 왠지 다음 주에 터치를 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고요. ETF 순매수 현황. 라브를 또 어떻게 알았는지 또 1위를 하고 있고요. 라브는 미국 소형 바이오테크 3배 레버리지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 맞아요. 하지만 22년과 23년에 굉장히 지속적으로 끝없이 내렸던 종목입니다. 그러나 주식에는 끝없이 오르는 종목도 없듯이 끝없이 내리는 종목도 없습니다. 주식은 파도와 같기 때문에 내리면 오르고 오르면 내리고 너무 내리면은 다시 오르는 게 주식이거든요. 근데 라부를 키움전사가 급격히 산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신호는 아니고요. 하지만 이 라부도 약간의 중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괜찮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러셀 2000 ETF IWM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 코인의 공포지수 75고요. 코인 관련주 참고하시고요. 코닐의 차트입니다. 코닐 같은 경우는 약간 올라주긴 했으나 5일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 하지만 중기적인 상승 추세에 아직도 머물러 있다. 그래서 저는 홀딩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일 부자가 되려는 생각을 쓰레기통에 넣어라. 코인베이스가 상폐가 되더라도 저는 올 수익금으로 세팅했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죠. 하지만 올 수익금으로 세팅했더라도 어쨌든 그것도 제 돈이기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상승 추세가 꺾이면 전 던집니다. 종목과 사랑에 빠질 생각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 기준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선, 이 빨간색 선이 기준점이 될 거고요. 이탈한다 하더라도 갑자기 올 매도를 할 생각은 없고요. 언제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 방법밖에는 없고요. 제가 목요일 영상에서 MSTR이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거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으나 키움전사의 순매수 현황이 불현듯 갑자기 1위에 찍히면서 진돗개 발령한다고 했죠. 바로 급락이 나와주는 모습. 굉장히 좀 좋지가 않죠. 하지만 여전히 21선과의 간격조차도 멀다. UDT의 마이크로 스트레이지의 첫 진입 단가는 1000불 아래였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욕심을 항상 쓰레기통에 버려야 한다고요. 아직도 저는 상당한 수익권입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 횡보하는 모습이고요. 비트코인의 4시간 봉입니다. 실시간이고요. 토요일 3시경의 차트이고요. 실시간입니다. 제 기준으로는요. 약간의 상승 추세선을 아주 단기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떨어졌다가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횡보. 억지로 한번 상승 추세선을 기분 좋으시라고 그어봤습니다. 횡보의 시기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업비트 한국 시세 기준으로는 계속적으로 1억을 돌파했다가 다시 9천만 원대로 떨어지고 이걸 반복하는 횡보의 시간이 도래한 것 같습니다. 최근 트렌드로는 주말에 비트코인이 조금 떨어지고 주중에 살짝 회복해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차트, 이더리움도 뭐 상당히 좀 횡보를 해주는 모습. 비트코인보다는 상황은 좋지 않고요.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4시간 봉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필요 없어요. 그냥 신저점을 갱신하면 저는 더 매수합니다. 정영일님, 시저스 예비군 가입해 주셨고요. 음료수 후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료수를 원샷 때리고 다시 한번 차트 분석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시저 유튜브 구독자방은 한 명이 늘어난 271명. 시드가 작으신 분은 영상만 보셔도 충분하시고, 시드가 크시고 장투 성향이시면 장기 멤버십을, 시드가 크시고 모든 것을 다하는 차티스트가 되고 싶다 하면 저와 함께 공부하는 언더독 UDT 멤버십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HODLer holding 60년간 S&P total return, long은 길고 숏은 짧다.
롱은 쭉 길고 숏은 짧다. 롱은 길고 숏은 짧다. 지금은 롱의 시기이다. 이 짧은 숏의 기간에 모든 것을 올인할 타이밍은 아니나 항상 유연한 투자 자세는 기본적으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은 인생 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걸 얻으려면 저걸 얻을 수 없다. 인생이란 뭔가를 선택하는 대신 다른 뭔가를 버리는 일의 반복이다. 히가시노 게이고, 유명한 작가죠. 주식 포트폴리오에 모든 종목을 플러스로 만들려는 마인드는 솔직히 불가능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주식을 보유하려는 마인드를 가지세요. 그 종목들 하나하나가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면 뭐 어떻습니까? 전체적인 포트폴리오 자체가 우상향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주식은 내리면 다시 오르고요. 오르면 다시 내리고요. 급격하게 내리면 다시 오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괜찮은 자리에서 매수를 한 후 오랫동안 보유하는 겁니다. 그 주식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개처럼 끌려다니지 마시고 주식을 개로 만들어서 우리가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럼 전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